너희를 입시지옥에서 구하리. 안녕하세요. 천년의미소 미술학원의 너구리쌤입니다. 오늘은 막대사탕을 선생님이 그려봤는데요. 자, 이런 막대사탕은 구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구는 다른 육면체라던가 원기둥이라던가 그리고 원뿔 이런 아이들에 비해 여러분들이 굉장히 까다롭게 생각하는 소재예요. 그럼 그 까다로운 구의 형태를 어떻게 하면 쉽고 효과적으로 예쁘게 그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줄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선생님이 그 흰색 막대 부분은 미리 칠을 해놨어요. 자, 간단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것들은 그레이 계열 색상으로 간단하게 덩어리만 생각해서 칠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바로 빨간색 부분을 시작을 할 텐데, 자, 빨간색은요, 레드 계열 색상에다가 옐로우 딥 같은 노란색 계열을 살짝씩 섞어주면은 그 빨간색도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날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1피리지 W에 플레임 레드라는 색상과 그리고 Permanent Yellow Deep을 두 개를 섞어서 빨간 부분을 칠해줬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이라이트를 남기고 그려야 맑은 구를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붓질은 구의 형태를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구의 형태를 이렇게 구의 형태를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붓질의 방향을 설정을 해줘야 구가 동그랗게 나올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톤은 농도를 조금 더 짙게 해서 밝음과 그 다음에 연한 농도, 그 다음에 진한 농도를 겹쳐줌으로 인해서 덩어리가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칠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막대사탕과 사탕이 겹쳐져 있는 부분들, 자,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레드로 어둡게 해놓고 막대가 꽂아지는 부분은 밝게, 이렇게 어두운 톤과 밝은 톤의 대비를 이용해서 구분을 해줘야 선명하고 예쁘게 구분이 돼요. 요 톤은 똑같이 하고 요 부분을 똑같이 그냥 그려버리면 구분도 잘 안 될 뿐더러 굉장히 탁해질 수가 있어요. 자, 빨강색 부분을 어느 정도 다 칠을 해줬다면 이제 다음 톤이 들어가야 되는데, 다음 톤은 저는 이제 브라운 레드를 사용을 했어요. 브라운 레드는요, 많이 섞게 되면 굉장히 급속도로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섞어가면서 칠해주는 걸 권하고요. 칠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칠을 할 때 전에 했던 그 예쁜 빨강색들, 여기 있는 요 예쁜 빨강색들을 자칫 잘못하면은 브라운 레드의 그 어두운 색으로 덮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림이 탁해질 수 있거든요.
빨강색이 어느 정도 완성이 돼 가면은 닦아주는 표현이 좀 필요해요. 닦아주는 표현이 필요한데, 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닦아주는 건 우리가 잘못했을 때, 실수했을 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자, 화이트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남겨주는 화이트, 두 번째는 닦아주는 화이트, 이런 닦아주는 화이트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찍는 화이트. 요 세 가지 화이트가 모두 다 그림 안에 있어줘야 풍성한 흰색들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닦아줄 때는 요런 개체가 겹쳐지는 부분을 닦아줄 경우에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이 아이가 뒤에 숨어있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닦아줄 때는요, 반드시 구의 덩어리를 생각해서 닦아주셔야 구의 형태가 더 명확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을 칠할 때는요, burnt sienna 같은 붉은 갈색 계열과 raw umber 같은 탁한 갈색 계열을 적절히 활용을 해주면서요, 어둠을 찍을 때는 모서리라던가 이런 외곽들, 그리고 두께, 이런 곳에 힘을 주면서 이 노랑 색상이 충분히 채도가 살아날 수 있도록, 그리고 고유 색상이 충분히 느껴질 수 있도록 덩어리를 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이제 노란색까지 어느 정도 칠이 됐는데요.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어둠과 밝음, 요 두 가지를 마무리로 챙겨주시면서 이제 뭐 갈라지는 어떤 질감이라던가 이런 것들까지 챙겨줘야 되는데요. 지금 보는 것처럼 어둠은 최종의 어둠, 이런 모서리라던가 끝부분에 최종 어둠을 몰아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아까 화이트도 조금 닦아줬던 것들이 있죠. 거기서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부분은 찐득한 그 포스터 칼라 흰색으로 뭉쳐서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뭐 노란색도 마찬가지예요. 노란색도 이런 각이라던가 그리고 하이라이트라던가 이런 부분을 뭉쳐서 그리고 날렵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림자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그림자는 반투명의 개체이기 때문에 그냥 무채색으로 하기보다는 이 고유 색상이 살짝씩 느껴지도록, 그리고 빛이 통과하기 때문에 그림자 속의 하이라이트들이 반짝반짝반짝거리게 이렇게 남아있도록 해주면은 그림이 조금 더 예쁘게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막대사탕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막대사탕뿐만 아니라 뭐 많아요. 뭐 크리스마스 어떤 오너먼트라든가 이런 구에 해당되는 소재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아이들을 그릴 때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편안해요.
안녕하세요. 너희를 입시지옥에서 구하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두 번 <laughs> 다시 해야겠다. 다시.
아, 이렇게.
첫 영상 촬영 어떠셨어요?
너무 어색한데요, 선생님.